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나무랑 같이 한번 와블리 라이프에서 뭘 얻을 것인지 나무가 말해주십시오.
허수아비
오케이. 자, 지금 바로 얻으러 let's get it.
근데 좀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얻기가 좀 그런데. 아니, 그 얻기가 좀 그런 날씨부터 바꿔야 돼.
응. 근데 날씨 바꾸려면 돈을 모아야 되거든. 내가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일을 좀 하자.
아니,
어? 나? 일단 봐야지.
400,
잠만, 잠만, 워블리. 그때 날씨 바꾸는데 200원이었나?
예.
너 얼마?
저 450원.
오늘 260원 내가 낼게, 내가 낼게, 내가 낼게, 내가 낼게, 내가 낼게. 가자. 우리 나무는 돈 쓰면 안 돼. 자, 가자. 잠만. 어떤 모르는 사람이 기다려봐.
야,
아, 맞다. 친구 전용 켰어. 참고로 친구 전용을 체크 표시로 해놓으면은 스팀에서 친구 추가해놓은 사람 빼고 다 못 들어오게 돼요. 아, 맞아, 맞아. 까먹었네.
이 진짜 많이
자, 갑시다. 아니, 뭐야. 아, 맞다. 근데 경찰서.
아,
괜찮아. 자, 경찰서로.
근데 만약에 지금 밤이에요, 혹시?
지금 오후 4시 같은데? 오후 4시 50.
밤이가
지금 저녁이야. 거의. 지금 오후 5시. 근데 지금 오후 5시인데? 자 되는 거야? 자, 빨리 날씨 바꾸러.
아, 진짜 안개가 너무 심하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아니야? 아, 여기 아닌. 야, 내가 지도 찍어놨다. 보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개 때문에, 안개 진짜. 안개 때문에 진짜 안 보여요, 여러분. 근데 우리 구독자들 중에 와블리 플레이한 사람은 없나? 나 근데 우리 구독자들 중에서 와블리 플레이한 사람 보면 좋지?
있어요.
진짜? 누군데?
저 양태훈이라.
그렇군. 그렇군요. 내가 바꿀게. 구입! 바로 바꿨거든요, 날씨. 자, 이제 날씨가 맑아지고 이제 날씨가 좋아졌어요. 자, 혹시 모르니까 저는 아주 단단한 기사 갑옷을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자 옷은 너무, 너무 나무씨가 지금 스킨을 바꾸고 있군요.
난 이거 헬멧 갈게.
나는 이거 하고, 이거 낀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할 겁니다. 가자. 가자.
저도 그 복장 좋아. 저도 그런 복장 좋아합니다.
헤이. 매달려서 가기. 응, 그냥 타기. 뭐야, 왜 꼈어? 으악! 오케이, 그냥 가. 쭈쭈, 아니, 내렸다가 다시 탈 수 있는 권법을 쓰려 했는데.
또 다시 바로 F키 연습 두 번 영상을
연속 두 번으로 개빠르게 눌렀는데 이게 안 됐어. 아, 왜 또 깼냐고.
지름길 참 귀찮아. 낙하산 진짜 유용한 것 같아. 제가 아니 된다. 시에서
응? 응? 가자. 자, 호수아비 복장은 여기 농장 쪽에 있는 걸로 알거든요. 자, 갑시다. 응, 아닌가. 뭐야, 저기 뭔 호수아비가 있는, 여기 호수아비 있다. 뭐지? 어디? 여기 호수아비가,
호수아비?
자, 이거,
아, 아니야, 내가 유튜브에 산인을 봤는데 그게 아니야.
아, 마거리를 어디로 간 거니? 웬 차가 이 들판을 가로질러서 달렸어. 바다 너머로, 어?
예?
찾아주라고? 나랑은 송아지. 아니, 이걸 어떻게 찾아? 일단 아저씨 부탁이니까 한번 들어주도록 할게요. 저희는 아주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그 뭐지?
어.
그 이런 채널 키우기 전에 유튜브 진짜 생초보 때 그때 한번 소 하나 날렸거든요?
어. 어. 어?
그 소 아니야?
설마.
날렸어. 뭐야 저 섬은? 여기 근처라고 하지 않았잖아. 근데 저기 섬이 있는데? 저기요, 저기 섬 있어요, 섬.
아니.
섬. 저기요?
어?
저기 섬 있는데?
어디?
저기 섬으로 한번 가볼까요?
근데 나 사면속 팔이 꼈어.
<laughs> 경찰 헬리콥터 왜 이래? 근데 경찰 헬기는 빠른 대신에 버그가 좀 있어. 여기 근처라 했으니까. 뭐야 저거? 잉? 이거 뭐지? 이거 뭐하는 장소? 어, 소다! 소다!
어디?
소다!
뭐야 이거? 진짜 여기 있었잖아. 야 소야, 우리가 갈게. 근데 이거 어떻게 가지?
뭐지?
물병 일단 버려. 이거 야 잠만, 이거 바다에다 버리면 환경오염 되니까 일단 냅둬.
잠깐만요.
근데 이거 서핑보드가 있는데?
제가 이 좋은 생각이 났어.
뭔데?
제가 이 염소를 잡고 헬기에 올린 다음에 님이 여기 운전하면 되잖아요.
어. 어. 내가 운전을 하는 거지. 오케이. 한번 해봐. 요스!
난
좋아, 아주 최강 무장을 했구만. 아, 근데 너 서핑보드는 왜 있는 건데, 진짜.
혹시 제가 여기 내가 이 차에 맞아가지고 여기 왔는데 만약에 헬리콥터 좀 잘려가지고 못 가는 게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럴 확률이 있겠군. 아, 근데 이 소 진짜 귀여운데? 이 소 진짜 귀여워요. 나무야, 이 소 떨어뜨리면 우리 진짜 지읒되는 거야. 지읒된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가 원하던 이름 뭐였지? 마가릿인가? 어쨌든 마가릿 갖고 왔습니다. 으.
우리 죽어.
가자. 대체 마거릿, 아, 마거릿이었네. 우와, 허수아비 복장 획득. 해.
근데 영상 체력이 너무 짧지 않아요?
그러면 일단 허수아비
그러니까
오케이, 하나 더 얻자. 이건 너무 짧다. 하나 더 먹어도. 이게 허수아비 복장이 영상 분량이 좀 길 줄 알고 해서 짧을 줄 몰라가지고 하나를 더 계획을 안 했거든요, 저희.
한번 써볼게요. 아, 그러면 저희 에메랄드 뽑기 한번 해볼까요? 도박.
그 광산에서?
예.
오케이. 우라늄.
제가 그 로켓 얻는 것도 도와드릴 테니까 계약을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같이 뽑아주시고.
오케이. 그 에메랄드, 우라늄, 그 에메랄드, 그 에메랄드 아티팩트?
예.
아니, 그때 저희가, 아니, 그때, 아니, 저희래. 그때 나무가 로켓 폭장 얻는다고, 그 우라늄 아티팩트, 에메랄드 아티팩트를 빼고 모든 것을 다 얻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아티팩트만 얻으면 이제 로켓 복장을 얻을 수 있는 걸로 아는데, 그 아티팩트가 확률적으로,
어디 갔어요?
아, 어? 아, 저기다, 저기다. 아티팩트, 어.
근데 저는 아티팩트가
아, 그래? 근데 거기서 근데 그거 확률적으로 진짜 확률이 진짜 좋아야 나오는 거거든요? 자, 한번
님이랑은 왠지 나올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광산 일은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아, 근데 다 아시려나? 자, 여기, 아, 곡괭이로 그냥 광석을 캐서 여기다 놓으면 돈을 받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면 돼요. 맞아. 그래가지고서 카트가 가가지고, 참고로 돈을 받을 때에는 광석에 따라 가치가 달라져서 돈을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적게 받을 수도 있다는 거. 저희 목표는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에메랄드 광석을 찾는 거라서.
계약을 성공했다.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에메랄드 광석 찾으려고 하면,
막상 또 안 나온다. 어떡하지?
응. 어? 한번 캐. 야, 잠만, 잠만! 나무야?
세 개다. 야, 여기 세 번째.
광석 그것만 가지고 가면 되는 거야? 아니, 어떻게 1초 만에 애매가 뜨노?
야, 세 번째.
세 번째 동굴에서 왼쪽으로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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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뒤로 돌아. 뒤, 뒤, 뒤.
여기?
야, 여기 세 개 있거든?
내가 이거 일단 하나 들고 가자.
일단
오케이. 야, 에메랄드 광석 진짜, 진짜 운빨 레전드입니다. 이 맛에 만두를 불러오지.
오케이.
오케이.
야, 돈 있는
오케이. 오, 20원! 야, 20원 레전드. 그러니까. 하나에 20원이면. 근데 이거 어떻게 갖고 나갈 수가 있냐?
이렇게 가능한데, 예, 갖고 나갈 수 있어요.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이걸 취소하면 돼요.
뭐야.
인수 취소하세요. 그럼 돈 얻어요.
돈. 이제 갑시다. 돈을 일단은 저금을 해야 되니까. 오, 광부복장 일단 얻었어요.
아이고, 씨.
광부복장도 얻고, 만두는 이제 로켓복장도 얻는 거죠. 자, 일단 저금부터 하고 갈게요.
아, 이게 내 촬영이어야 되는데. 아니다. 그냥 해. 3편.
일단 만두님, 아, 나무님은 이미 그거 얻으셨죠?
예?
광부복장.
예.
그때 만두님이 그걸 했기 때문에 광산일을. 아니, 얘 어떻게 1초 만에 에메랄드가 떠? 운빨이 레전드인 거 아니야? 어떻게 1초 만에 에메가 떠?
씨.
운빨 지렸어. 자, 조금 들어가자.
뭐야, 아니, 이거 레전드네? 와.
나 주차까지 딱 완벽하게 했어. 조금해.
예, 오케이. 이야. 와, 이 에메랄드 광석을 진짜. 아니, 솔직히 님이 찾을 줄 알았는데, 제가 찾을 줄 몰랐는데. 출발합시다.
자, 가자.
그럼, 이거예요. 그러면은, 님도 한번 큰 영상 한번 올려보실래요?
응?
로켓포장 얻는 거 님도 한번 올려보실래요?
응?
아,
자, 이제 밀림으로 갑시다.
유튜브 자막 붙여놓고 중간에 어떻게 잘라내고 쇼츠를 어떻게 올리는지 몰라. 오, 떨어뜨릴 뻔했네, 에메랄드를. 에메랄드 광석이 진짜
자, 갑시다. 아니, 차들이 자꾸 저희를 막아요.
아빠.
뭐야?
안 돼! 안 돼!
응? 우리 우라늄 광석이, 에메랄드 광석이, 안 돼.
가죠. 저 렉이 너무 심해서 진짜 렉 좀 심해요.
근데 난 별로 안 심한데. 밀림이, 저기다.
그래서 달리기 괜찮은 것 같아.
제가 아주 험난한 드리프트를 보여드리죠. 허브!
난 저거보다 더 심하게 운전.
와우!
이래가지고 에메랄드 광석
근데 에메랄드 광석 이거 초록색으로 빛나는 이거 임팩트가 진짜 개레전드.
에메랄드.
그니까 다른 건 안 빛나. 뒤에서 약간 부스터 나오는 듯한 느낌?
와씨, 에메랄드가 내가 이거 하나로 제가 이거 에메랄드 뽑는 거 얼마나 했는 줄 아세요?
얼마나? 근데
다 30분 이상 막 40분인가 막 35분인가 막 했는데 진짜 찐으로 다이아몬드 한 바가지로 나왔어.
그래도 안 나온다고?
이거 하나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에메랄드보다 다이아몬드가 더 좋지 않나? 실제로.
마인크래프트
그치? 마크에서는. 자, 여기다가 실어주고.
20분 얻으면
띵. 오늘, 자, 제가 운전할게요. 갑시다. 아, 여기가 아니.
이거 운전 되게 느리던데.
잠깐만.
제가 그냥 가죠. 이거
아우씨, 겁내 느려.
조종하는 건 진짜 되게 좋죠.
아, 씨.
이래서 워블리 라이프는 인내심 게임이라니까.
언제 다.
아니 진짜 계속 하는데 안 나와가지고 그냥 럭키 광석 포기할까 했는데 바로 1등 만에 뜨다니. 와, 영롱하다.
혹시 이거 기사 갑옷에 행운이 붙었나?
어?
기사 갑옷에 행운이 붙었나 혹시?
그러니까. 자, 아, 여기가 아니네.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시 운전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에메랄드만 들고 튀어.
그러네? 자, 튑시다! 안녕. 고마웠어, 차야.
야, 버려.
자동차야, 고마웠어. 저희가 얻을 것은 아니, 저희가 오늘 얻을 것은, 아니. 저희가 오늘 얻은 것은 일단 허수아비 옷 얻었고, 나만 일단 광부복장 일단 얻었고,
저는 정영상에서 얻었어요. 그 뭐지? 제 영상은.
오케이. 다음에 이제 만두는, 아니, 나무는 이제 로켓 복장 얻고.
아이고 이거 일석이조네.
그니까,
나는 허수아비 복장도 없고 그토록 원하던 에메랄드도 얻어서 로켓 복장도 없고.
너무 좋아. 어? 아, 맞다, 여러분. 다음에는 우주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아, 저는 원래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집만 사고 우주로 바로 튈 생각이었는데
뭐야? 아니, 이 아저씨. 아니야. 우주 안 될래, 우주 안 될래. 우주, 뭐야, 우주 비행사 안 될래.
우주비행사
여기 아닌데? 여기 왜, 먼 우주기지에 와 있어? 가자.
아저씨.
나무가 위치를 기억하는 건 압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한번 우주로 가볼까요?
오케이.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 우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워블리 섬에도 오고 우주에도 가고 둘 다. 그러면 너무 할 게 많아질 것 같은데. 상관없죠?
응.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잠만, 잠만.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저도 같이. 저도 같이.
지금 이 사람한테 말 걸고 오세요.
오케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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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수집했어. 자, 부품 수집 미션 일단 받았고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와, 나이스!
오, 얻었어?
잠깐만요. 나 이거 유튜브 촬영 좀 해야 돼. 이거 유튜브 촬영.
오케이.
미안. 유튜브 가자.
이 유튜브가
내가 40분 동안 그렇게 헤맸는데.
와, 씨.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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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와.
이제 로켓 복장 한번 껴볼까요?
내일 오래요. 내일 다시 오래요.
응?
일단 한번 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근데 침대 있는 곳이 어딘지는 잘 몰라.
일단 리스폰 해봐.
아니, 리스폰하면 피라미드 쪽으로 할 것 같은데 아니네.
아니야, 이쪽으로.
그래서 이제 로켓차를 얻어서 타야 되나?
응?
아니면은
자, 어쨌든 자, 한번 자고 다시 옵시다. 아, 헬기 타야 돼. 헬기타, 헬기타. 이 헬기가 확실히 빨라요.
각자 타죠?
오케이. 자, 일단은 집이 없으니까 할머니 집에서 좀 자야 되나.
할머니 집을 빌려야죠 이제.
오케이. 나도 이제 나중엔, 대저택을 사는, 저는 대저택을 사는 게 목표거든요. 여기 섬에서. 대저택을 사가지고, 대저택을 사거나 아파트를 사는 게 목표인데, 대저택을 사면 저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집을 그냥 아무데나 사놓고 일단 우주로 떠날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또 많은 걸 얻게 될 줄은 진짜 몰랐네요. 요.
<laughs>
와, 진짜.
그 로켓 복장은 로켓 부스터 같은 걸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와, 허수아비 복장.
자, 허수아비 복장 한번 끼고 자볼까요? 아우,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나도. 허수아비?
그러면은
나, 일단 자.
대충 꿈을 꾸고 거기로 다시 가보면 될 겁니다.
잘 잤다. 오, 햇님이네요? 햇님이네.
님이
뭐야, 둘 다, 뭐야, 우리 둘 다 왜 허수아비 복장을. 자, 갑시다. 이번 저도 이거 타죠. 응? 자, 아까 그 밀림으로 가도록 하죠. 이번에도.
할아버지가 밤새도록 그걸 만든 거야?
진짜 대단하시네.
이렇게 어려운 건 우리한테 어려운 건 다 시켜놓고 이거 만드는 건 다.
찾기만 하면 되는 거긴 한데 에메랄드 광석 제가 운빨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운이 좀 없어. 내가 운이 좀 없어. 내가 볼 때.
어? 어?
어, 잠깐만! 살았어!
어?
나 잘못 눌렀는데.
나 살았어.
나 잘못 눌렀는데.
다음날 아침.
위?
왜요?
버튼을 눌러보라고? 한번 들어볼까?
충동적이었어?
그거는 공개 안 할게.
왜?
스포되잖아, 스포되잖아.
응?
스포되잖아.
어쨌든 얻었어?
얻었다!
오케이.
야삐.
자, 오늘 영상은요. 허수아비 복장과 저는 허수아비 복장과 광부 복장을 한번 얻어봤고요. 나무는 이제 로켓 복장을 한번 얻어봤는데요. 와블리 이렇게 얻을 게 많다니 정말 정말 좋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줄까?
분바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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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